해외여행 못 가는 건 확실히 좀 아쉽기는 해요. 근데 국내여 너무 좋은데 근데 왜 이렇게 좋은지 몰랐어. <laughs> 구독, 좋아요. 그래. 다 내가 참을 수 있는데 해외여행 못 가는 건좀 아쉬워. 이 말을 중국어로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감이 되게 중요한 부분이니까요. 그 부분 신경 쓰면서 한번 문장 확인해 보시고 큰 소리로 같이 한번 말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시작! 작不能去国外旅行是有点可惜. 잘하셨습니다. 자, 不能이라는 것은 不能뭐뭐할수 없다라는 거죠. 가능성이 없는 거예요. 무슨 가능성이 없어요? 去国外旅行, <목소리> 어디 어디로 여행을 가다 순서 잘 기억하세요. 去国外旅行, <목소리> 국외로 가서旅行, 여행을 하다. 자, 그럼 여기서 이제 문장이 한번 끝나죠? 해외로 여행을 가지 못하는 것은 是,有点可惜 라고 했는데요.有点, 조금, 대부분 부정적인 상황에서 많이 사용하죠.有点, 어, 좀 배고파.有点, 累.좀 힘들어. 이럴 때 많이 사용하잖아요.可惜 라는 것은 아쉽다 라는 뜻입니다. 그래서 좀 아쉬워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건데, 이 앞에 是이 왜 붙었을까? 어감 넣어준 겁니다. 네, 이렇게 해외로 여행 가지 못하는 거는 확실히 좀 아쉬워 이런 어감을 넣어주고 싶을 때쉬을 넣어서 쉬 요딘 컷시한번더 강하게 확실하게 이야기를 해주는 거죠. 자 어감 살려서 한번더 말해볼까요? 자 시작. 不能去国外旅行是有点可惜 만약에 실이 없었다면 좀 아쉬워해서 끝났겠죠. 실이 있기 때문에 확실히 좀 아쉬워라는 뜻이 된 거거든요. 네, 자 그래서 이 문장 여러분 잘 기억하시고요. 可惜 아쉽다라는 거기 때문에 인연이 아쉽게 스쳐 지나갔을 때도 쓸수 있어요. 노래 한곡 추천드릴게요. 可惜不是你, 네가 아니라서 아쉬워 Oh yeah 不能去国外旅行是有点可惜 不能去国外旅行是有点可惜，不能去国外旅行是有点可惜。啊，真 <noise>，的，太，多，。少，小，心，的，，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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